몇 번 보셨어요? 총? 몇 번 보셨어요?
세 번 봤어요.
세 번. 몇 번 보셨어요?
저는 한 번.
한 번. 몇 번 보셨어요?
비밀입니다.
예. 몇 번 보셨어요?
한 번도 못 봤어요.
한 번도 못 봤어요. 몇 번 보셨어요?
두 번이요.
두 번. 몇 번 보셨어요?
노코멘트. 노코멘트.
오케이.
그러면 글씨 안 보여. 이쪽으로 와. 옳지. 아, 됐어.
과학자농부입니다. 오늘 원예치료 시험 보러 여기 충남대학교에 와 있습니다. 지금 15번 봤거든요. 15번 봐도 이렇게 안 외워지는 게 있어요. 오늘 제가 만점을 목표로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. 꼭 따가지고 좀 더 신뢰 있는 그런 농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싸, 오케이. <laughs> KBS 뉴스 나오겠습니다. 그 소리를 해야지. 그 소리를 해야지. 만점에 KBS 나올 겁니다.
됐어요. 빨간불. 빨간불 없어지면 오케이.
지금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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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됐어요. 들어가요.
응.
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교수님 보기 민망해서 오늘 안 나오려고 했는데 오늘 나와서 교수님한테 한번 말씀 들어보니까 그래도 100점은 맞지 못하고
별 말씀을. 1등은 했어.
전국 짱 좀 한번 먹어보려고 했더니 전국 짱은 못 먹고 그래도 동네 짱이라도 먹었습니다.
1등. 잘했어요, 잘했어.
전국대 1등이죠 그래도.
<laughs> 화이팅.
동네 짱.
시험 잘 봤다. 여기 배경을 하고 올리려고 했지?
네.
나 1등.
네, 나 1등.